안녕하십니까. 오늘 정전 칠십 년 한반도 평화행동 대표단 간담회 사회를 맡은 더불어민주당 대변인 한민수입니다. 오는 이십칠 일 정전협정 칠십 년을 앞둔 지금 한반도 상황은 강대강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동족 상잔의 비극을 되풀이지 않고 국민의 최대 안전과 안보를 위해서는 평화가 무엇보다도 중요한 때입니다. 오늘은 분단 이후 남북이 최초로 통일에 대한 원칙을 합의한 칠사 남북 공동성명이 채택된 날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 자리가 전쟁을 끝내고 평화로 가는 길에 힘을 보태는 귀한 자리가 되길 기대합니다. 그럼 참석하신 분들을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알겠습니다. 정선, 정전 칠십 년 한반도 평화행동의 조성우 공동대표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윤정숙 공동대표님 오셨습니다. 이태호 공동집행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덕진 공동집행위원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최은아, 최수영 공동상황실장님과 이지원 간사님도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참석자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재명 당대표님 오셨습니다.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김경협 한반도 평화경제 특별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용선 국회 외교통일위원회 간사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지금부터 참석하신 분들의 모두 발언을 듣겠습니다. 먼저 이재명 당대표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어, 한반도 평화 그리고 한반도의 안정을 위해서 어, 민간 영역에서 애쓰시는 여러 활동가님들 어, 이렇게 뵙게 돼서 참으로 반갑습니다. 어, 지금 이제 정전 칠십 주년인 해인데 어, 지금 최근에 정전 또는 종전을 가지고 논란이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아, 우리가 뭐라고 어, 얘기를 하더라도 어, 전쟁보다는 평화가 낫습니다.
아무리 예, 더러운 평화라도 이긴 전쟁보다는 낫다. 분명한 사실입니다. 엄청난 대량 파괴, 살상 후에 승리를 한들, 승전을 한들 진 것보다는 낫겠지만 그게 무슨 그리 큰 좋은 일이겠습니까? 그래서 언제나 제가 말씀드리는, 드리고 있습니다. 전쟁에서 이기는 것 중요합니다. 질 수는 없으니까요. 평소에 강력한 국방력과 국민들의 총력을 모아서 반드시 이겨야 됩니다. 이길 수 있는 국력을 기르는 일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싸울 필요가 없는 상태, 평화를 만드는 것입니다. 평화를 만들기 위한 노력은 아무리 많이 한다고 해도 지나칠 수가 없습니다. 한반도는 매우 지정학적으로 또 역사적으로 불안정한 상태인데 이 불안정을 극복하고 평화를 구축해 나가는 것, 이거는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큰 사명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육이오 전쟁 또, 또 남북 간의 그 이후에 수없이 많은 대결 국면을 겪어오고 있는데 이게 얼마나 우리 국민들에게, 국가에게 큰 피해와 손실을 끼쳤는지는 굳이 말씀드리지 않아도 너무 명백한 사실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불안한 환경 속에서 평화를 만들어 나가는 일, 그것은 어떤 것보다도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고, 특히 민생과 경제라는 입장에서 봐도 평화는 매우 중요한 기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뭐 아주 작은 예를 들더라도 한반도 정세가 불안하면 외국인 투자가 줄어들 수밖에 없고, 하다못해 외환 대출을 받더라도 외국에서, 외국에서 돈을 빌려오더라도 이자를 더 많이 줘야 됩니다. 우리가 현재도 겪고 있는 것처럼 똑같은 주식이 한반도 한국 기업이라는 이유로 디스카운트 되는 거, 이게 현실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곧 평화는 경제고 평화는 밥이라는 그런 말도 공감 가는 단어들입니다. 오늘 한반도 평화를 위해서 이렇게 애쓰시는 민간의 전문가 여러분들, 활동가 여러분들을 뵙게 되는데 많은 조언 부탁드리고, 우리 더불어민주당도 정전 칠십 주년을 맞이해서 이제 정전을 넘어 종전으로 또 평화협정이 가능한 그런 안정적인 한반도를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환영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조성우 공동대표님 말씀 청해 듣겠습니다.
어, 민주당이 최선을 다하는 것만으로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지금 윤석열 정부의 이러저러한 말과 행동, 태도들이 어, 선을 넘어섰다고 생각을 합니다. 더더구나 이 평화에 관한 그 국민의 생명과 안전, 민족의 안위에 관련된 그 참 뭐 망발이란 표현도 어떻게 부적절할 것 같은데 어, 참 기가 막힙니다. 남북 기본합의서가 노태우 정부 때 됐죠. 그 일조 일항이 서로 다른 체제를 인정하고 존중한다. 이게 벌써 삼십 년도 넘은 구십일 년인가요? 구십이 년인가요? 뭐 오늘 칠사 공동성명은 뭐 벌써 그냥 거의 태고적 얘기가 됐죠. 보수진보 민족 문제에서 보수진보 실은 없어요. 왜냐하면 길이 대단히 제한돼 있고 해야 될 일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명한 말씀이 있죠. 평화로 가는 길이 따로 있는 게 아니고 평화가 길이다. 지금 그 윤 대통령 말씀은 요즘 특히 매우 거칠고 사나워지고 있는데 마침내 금도를 넘어섰다고 생각합니다. 오랫동안 그 보수 진보를 떠나서 역대 정부에서 그 화해와 협력, 평화, 평화 번영, 평화 공존 이런 아주 기본적인 가치들이 깡그리 부정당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당훈을 걸고 지금 싸워야 돼요. 오면서 잠깐 그 일행들하고 참 푸념 비슷하게 얘기를 했습니다만 참 민주당의 매갈이 없다. 어떤 의미에서 민주당의 존재 가치인데 이 평화.
이, 이 지경에 민주당의 반응이 도대체 어떻게 하고 있는 거냐. 이런 답답한 마음을 가지고 사실은 우리 대표님과 의원님들 뵈러 왔습니다. 우리 정전 칠십 년 평화행동 활동 내용 방향, 그리고 이런저런 동행에 대한 요청 말씀은 또 따로 드리겠습니다만, 좀 더 다부지게 민주당이 그야말로 평화를 위한 싸움에 보다 힘있게 나서주시길 이 자리를 빌어서 당부의 말씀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말씀 감사합니다. 윤정수 공동대표님 말씀 듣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평화행동 공동대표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이십 년 전에 만들어진 시민평화 포럼의 공동대표이기도 합니다. 어, 저희들 평화운동가들뿐 아니라 또 세계적으로도 평화운동을 하는 누구라도 또 평화운동의 원칙 중에 대원칙은 평화는 평화, 평화적인 방법으로만 이룰 수 있다. 이거는 저희가 활동하고 많은 활동가들이 만남에 있어서는 두말할 것도 없는 원칙입니다. 이렇게 수십 년간 이런 원칙을 가지고 활동했던 저희들에게는 지금의 상황은 경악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선제 타격이라니요. 핵을 확장해서 핵을 억제하다니요. 무제한 군비 확장이라니요. 이런 말을, 그 말의 의미가 얼마나 엄중한 얘기고 얼마나 반평화적이고 얼마나 생명을 경시하는 얘기인지를 한 번이라도 생각했다면 그런 말은 입 밖에도 마음으로도 가져서는 안 되는 얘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보고 있는 우크라이나 전쟁을 보면서 그리고 많은 시민들이 이런 기사를 놓고 또 여권, 한 나라의 대통령이 이런 말을 스스로 대놓고 한다는 것에 대해서 얼마나 불안해하고 얼마나 경악스러워하는지 알기나 하는지 저는 다시 되묻고 싶습니다. 최근에 많은 포럼에서 전문가들은 어, 지금의 상황을 제일 차 세계대전의 직전과 같은 구도라고 얘기를 합니다. 한두 명이 하는 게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진단을 하고 어떤 작은 실수로도 어떤 작은 오판으로도 우리에게는 돌이킬 수 없는 공멸의 시간을 맞을지도 모른다고 하는 얘기들을 아, 올 초부터 그 수많은 포럼에서 저는 들어왔고 또 얘기를 나누었습니다. 이제 저희는, 저희는 더 이상 반국가 세력이니 가짜 평화니 하는 얘기들을 들을 수가 없습니다. 저희들은 시민이고 국민입니다. 저희들의 생명과 안전에, 안전을 제우선으로 하겠다는 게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사에서 나왔던 것이고 국정과제에서 나왔던 바로 그 얘기입니다. 어떻게 하려고 선제 타격이니 핵 확장으로 핵, 핵을 억, 억제한다느니 그런 얘기를 할 수 있는지 저는 정말 가슴을 치면서 다시 되묻고 싶습니다. 평화는 평화적인 방법으로만 가능하다는 것, 그것이 수십 년간 평화를 부르, 외쳤던 많은 사람들이 얻었던 교훈이고 지금도 금과 옥조로 삼고 있습니다. 더는 시간이 없습니다. 저는 국회가 나서주시고 정당이 당연히 책임감을 갖고 나서주세요. 시민들은 한 사람의 몫으로 할 수 있지만 당신들은 정책을 결정할 수가 있고 결의서를 낼 수 있고 저희 시민들보다 더 많은 의사결정권을 가질, 갖고 그 목소리와 책임의 무게는 더할 수 없습니다. 아, 저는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그리고 평화포럼과 평화행동의 공동대표로서 어, 시민들의 마음을 모아서 같이 활동하는 많은 사람들의 염원을 모아서 이렇게 말씀을 아, 드리러 왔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이어서 이태호 공동집행위원장님 말씀 듣겠습니다.
예, 우선 오늘 소중한 시간을 내주신 민주당 대표님과 어, 당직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어, 저희 소개를 조금 하겠습니다. 정전 칠십 년 한반도 평화행동은 에, 국내에 칠백오십 개 단체와 평화 관련 네트워크들이 같이 하고 있습니다. 칠 대 종단이 다 참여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칠십여 개의 에, 국제 시민사회 넷, 어, 평화 네트워크들이 다 참여하고 있습니다. 어, 주로 한반도 평화에 관련해서 발언해온 국제적인 네트워크는 대체로 다 참여하고 있다고 보셔도 됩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미국에서 종전 결의안을 추구하고 있는 미국 동포 단체들이나 코리아 피스 나우나 우먼 크로스 디엠지 같은 단체들도 어, 저희와 같이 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 캠페인은 사실 에, 한국전쟁 칠십 년을 에, 맞아서, 어, 시작되었고, 어, 올해까지 한 삼 년에 걸쳐서, 어, 한반도의 평화가 좀 항구적으로 정착되는 방안을 찾아보자, 어, 이렇게 해서 국내적인 캠페인뿐만 아니라 국제 네트워크를 통해서 국제사회에서 이미 칠십 년 된 한국전쟁, 예, 한반도의 문제일 뿐더러 지역과 세계의 문제가 돼 있는 이 한국전쟁을 끝내는 여론을 만들고자 하는 캠페인입니다.
어, 이게 역사가 한 삼 년여 되어 왔기 때문에 에, 사실 에, 대표님이 경기도지사로 계실 때 경기도 의회도 한반도 평화에 관한 결의안을 채택해 주셨고 도지사님도 함께해 주신 바가 있습니다. 에, 그런데 어느덧 정전 칠십 년이 되는 에, 날이 곧 다가오고 있고, 근데 이 운동을 시작했을 때보다 상황이 너무 안 좋아져 있습니다. 언제 일촉즉발 남북이 충돌이 일어날지도 모르는 상황입니다. 어, 그 점에서 저희가 어, 어, 진짜 절박한 심정을 가지고 평화를 바라고 평화를 이루려는 우리의 목소리를 좀 높여야 되겠다 해서 꼭 만나 뵙고 함께 행동할 것을 어, 요청드리려고 합니다. 특별히 에, 지금 한반도 상황이 굉장히 악화되고 또 남북 간, 북미 간의 합의가 잘 이행되지 않는 상황이 에, 오래도록 지속되고 있는데 대한민국 국회가 아직 이 한반도 평화에 관한 결의안을 채택하지 못했습니다. 에, 에, 한미동맹 칠십 주년에 관한 결의안은 아마 여야가 같이 추진하신 걸로 아는데 에, 그것만큼이나 한반도 평화를 마-, 바라는 마음은 여야를 가릴 것이 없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민주당에서, 어, 적극적으로 국회에서 한반도 평화 결의안이 적어도 정전 칠십 주년을 맞아서, 어, 채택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사 하는 요청을 드리고자 하고요. 칠월 이십이일 저희 한반도 평화대회, 칠월 이십칠일 한반도 평화선언 등 저희 캠페인이 준비하고 있는 여러 가지 행사, 예, 그리고, 어, 국내외 여론을 모아서 서명과 선언을 다 모아가지고 저희가, 어, 구월 말 시월 초에 유엔 총회에 에, 한반도 평화를 바라는 국내외 인사들의 에, 마음을 전하려고 하는데 그때까지 또 민주당이 함께해 주실 것을 요청드리고자 합니다. 어, 자세한 것은 비공개 회의에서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고요. 어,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리면, 에, 남한의 일 년 군사비가 지금 북한의 총 지디피의 일 점 오 배에 이릅니다. 물론 국방도 중요하지만 지금 우리에게 절실하고 더 중요한 것은 대화와 협상입니다. 한반도 핵 문제는 무력 시위를 통해서 해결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사실이 역사를 통해서 밝혀졌다고 봅니다. 어, 평화 그리고 중단된 협상을 어떻게 재개할 것인가에 정치권이 좀 지혜와 마음을 모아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말씀 고맙습니다. 이어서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김경협 위원장님 말씀 듣겠습니다.
예, 남북경협 김경협입니다. 음, 당의 한반도 평화경제특위 위원장을 맡고 있고 국회 평화외교포럼 대표 의원도 맡고 있습니다. 어, 아까 이제 대표님께서도 말씀을 하셨는데 이 지구상에 좋은 전쟁도 없고 나쁜 평화도 없습니다. 아무리 좋은 전쟁도 가장 나쁜 평화보다 못합니다. 어, 지금 휴전협정 칠십 주년인데요. 전쟁이 끝난 게 아니라 잠시 전투가 멈추어 있는 상태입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 한반도에는 칠십 년 넘게 전쟁 중에 있는 것입니다. 그동안 남북 간의 종전선언에 대해서 종전선언을 추진하기로 합의도 돼 있고 북미 간에도 사실상의 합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행되지는 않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말로는 한반도의 평화를 주장을 하지만은 실제로는 한반도의 긴장과 대결을 은근히 즐기는 세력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한반도의 긴장과 대결을 통해서 정치적, 경제적 이득을 추구합니다. 그 첫 번째는 무기를 팔아서 그들의 경제적 이익을 챙기는 국제 무기자본입니다. 두 번째는 한반도의 긴장과 대결을 이용해서 평화 헌법을 개정하고 전쟁이 가능한 국가로 만들려고 하는 일본의 극우 세력입니다. 세 번째는 선거 때면 늘 종북 타령과 이념 장사로 표를 얻어서 지지 기반을 확보하려고 하는 정치 세력이 존재합니다. 이들은 요즘 들어서 아예 이제 겉으로도 평화를 얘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종전을 노골적으로 반대합니다. 종전을 주장하는 사람을 반국가 세력으로 매도하기도 합니다. 한반도에서 전쟁을 끝내고 평화체제로 가는 사람이 반국가 세력입니까? 한반도에서 전쟁 상태를 계속 유지하면서 여기에서 이 정치적 지지 기반을 확보하거나 경제적 이득을 취하려고 하는 세력이 반국가 세력입니까? 종전을 추진하는 사람이 반국가 세력이라면은 처음에 한반도 정전, 종전선언을 제안했던 조지 부시 미국 대통령, 그 다음에 싱가포르 회담에서 한반도 종전선언을 사실상의 합의를 이뤄냈던 트럼프 대통령, 종전선언 추진 촉구 결의안을 냈던 저는 반국가 세력에 그러면 거의 행동대장쯤 되는 건가요? 백칠십사 명의 국회의원들.
<clears throat> 문제는 그렇습니다. 저는 이 종전선언이 이행이 되고 평화협정 체제로 이행을 해나가는 데 있어서 핵심은 바로 한반도의 긴장과 대결을 은근히 즐기거나 이것을 부추기려고 하는, 그리고 여기에 정치적, 경제적 이해관계가 어떻게 연관되어 있는지 이들의 세력의 실체를 저는 알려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들은 끊임없이 한반도의 평화가 아닌 종전을 반대하고 끊임없이 긴장과 대결을 부추겨 갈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서는 우리 국내 모든 평화, 평화를 원하는 국민들의 이러한 우리 이 평화행동과 같은 단체의 활동도 중요하겠지만 국제적인 연대 또한 대단히 중요합니다. 어, 작년 초에 프랑스 연방의회에서 최초로 종전선언 지지 결의안이 통과됐습니다. 세계사상 처음입니다. 한국전쟁 종전선언 지지 결의안이 통과됐습니다. 지금 미국 연방의회는 종전선언 촉구 결의안이 발의됐다가 지금 회기가 끝나서 자동 폐기되고, 그 다음에 또다시 한반도 평화법, 종전선언과 평화협정 추진 내용을 담는 한반도 평화법이 브래드 셔먼 연방 하원 의원의 이 대표 발의로 발의가 돼 있고, 지금까지 삼십삼 명의 연방 의원들이 지지 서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는 칠월 이십칠일은 미 연방의회에서 이와 관련된 한미 의원들 간의 토론회도 열립니다. 이렇게 국제적인 연대와 우리 국내의 모든 평화를 원하는 우리 국민들, 단체들이 함께 힘을 모아서 금번, 금년 휴전협정 칠십 주년, 이제는 더 이상 전투를 멈춘 상태가 아니라 전쟁을 공식적으로 끝내고 평화협정 체제로 이행해가는 그 원년을 함께 만들어 갑시다. 이상입니다.
예, 다음은 외통위 간사를 맡고 계신 이용선 의원님 말씀 듣겠습니다.
예, 외통위 민주당 간사를 맡고 있는 서울 양천을 국회의원 이용선입니다. 일시적인 전쟁 중지 상태인 정전협정이 칠십 년째 지속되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항구적인 한반도 평화체제를 기원하고 있습니다만 상황은 여의치 않습니다. 특히 윤선정, 윤석열 정부 들어서 남북관계는 악화일로를 치닫고 있고 한반도의 긴장과 불안은 갈수록 고조되고 있습니다. 매우 걱정스럽게 짝이 없습니다. 최근 윤석열 대통령은 종전선언 이꼬로 반국가 세력이라고 규정한 바 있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 우리 김경협 의원이 대표 발의했고 야당 국회의원 백칠십사 명이 공동으로 참여한 우리 결의안 추진 세력이 전부 반국가 세력, 더군다나 이걸 유엔 총회에서 발언했던 문재인 정부에 이르기까지 이 반국가 세력으로 규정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 참으로 어처구니 없는 세력 상황이라 이렇게 지적할 수 있겠습니다. 뭐 여러분들도 자유롭지 않습니다. 지금 삼 년째 한반도 평화의 항구적인 평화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칠백오십여 개의 시민사회, 그리고 칠 대 종단 이르기까지 전부 다 반국가 세력 규정 당한 거나 <laughs> 다를 바 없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은 오십일 년 전 유신정권 하에서 칠사 남북공동성명이 발표됐던 날입니다. 더군다나 지난 삼십오 년 전인가요? 노태우 정부에서는 팔팔 선언을 통해서 또 정전, 이 종전을 항구적인 그 평화 체제로 전환하자를 제안했던 그 시기이기도 합니다. 윤석열 정부의 시계가 어느 시기에 멈춰져 있는지, 오십 년 전인지 삼십 년 전인지 참으로 알 수 없습니다. 최근 또 윤, 윤 대통령은 통일부가 대북 지원부 같은 역할만 해왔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통일부 장관 후보자로는 남북 정부의 역대 합의, 남북 합의들을 모두 부정하고 김정은 정권이 타도되어야만 통일의 길이 열릴 것이다라는 아주 극우 인사를 후보로 내정함, 내정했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북한과의 대화는 포기한 게 아닌가 이렇게 우려스럽습니다. 이쯤 되면 통일부를 없애고 싶은 것이 대통령의 본심이 아닌지 묻고 싶습니다. 윤석열 정부 내내 한반도는 끊임없이 대립과 불안에 시달릴 것으로 우려됩니다. 또 충돌까지도 걱정하고 있습니다. 오늘 간담회를 계기로 민주당과 시민사회가 적극 연대해서 한반도 평화 만들기, 또 정전 그 체제를 평화 체제로 전환하기 위한 노력을 가속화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다음은 평화를 향한 우리의 의지를 담아 피켓 퍼포먼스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참석자분들께서는 피켓 하나 들어주시고요. 우리 최은하 실장님부터 세 분, 우리 김병욱 의원님부터 저까지 세 명 뒤에 가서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구호 제창을 하겠습니다. 전쟁을 끝나고 끝내고 바로 바로라고 하지 않고 한 번에 전쟁을 끝내고 전쟁을 끝내고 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간담회를 비공개로 전환하겠습니다. 우리 언론인 여러분들께서.